찬도 지금 여기에 5개, 이것까지 6개, 그 다음에 메인 2개까지 해가지고 가격 진짜 괜찮네요. 안녕하세요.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사먹사전입니다. 사먹사전 118번째 이야기는 부산 영도구 동삼동에 위치한 목포손맛 식당입니다. 대학가 앞에는 상대적으로 주머니가 가벼운 학생들을 위한 정말 진짜 푸짐하고 인심 좋은 밥집들이 한두 집씩은 꼭 있잖아요. 저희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대연동의 정우식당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 이번에는 저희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섬 전체가 캠퍼스로 이루어진 한국해양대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해대생들은 또 모르는 학생들이 없다는 또 그런 밥집인데요. 상호는 목포 손맛 식당이고요. 예전에는 가게가 조금 허름해가지고 위생상으로 좀 걱정이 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최근에 깔끔하게 이전해가지고요 깨끗해졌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들어와가지고 주문도 바로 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김치찌개 하나랑 두루치기 하나 부탁드렸습니다. 일단 메뉴판을 보면요, 가격이 상당합니다. 두루치기는 학생이랑 일반 똑같이 5,500원이고요. 나머지 찌개류는 학생들은 4,500원, 일반인들은 5,000원인데요. 여기서 학생은 여기 고신대, 해사고, 해양대 근처에서 이렇게 학교 다니시는 분들은 500원 또 할인 받으실 수가 있네요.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저희가 지금 시킨 게 10,500원인 거거든요. 일단 쌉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반찬 같은 경우에는 5가지가 셀프바에 있거든요. 소스 좀 뿌려주십시오. 야, 이렇게 두 개만 징역 10년인데. 일단 여기 콩나물 무침 남고 깻잎지 있고 어묵 볶음 있고, 요거 소고기는 아니고 돼지고기 같은데 돼지고기 장조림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깍두기 있고요. 되게 위생적으로 관리되고 있는 거를 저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잠시. 잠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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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근데 밥이 없어서 그렇지 이 기본찬으로도 밥 한 공기는 진짜 뚝딱이겠어요. 그죠? 그리고 확실히 가격이 괜찮잖아요. 가게 곳곳에 물가 안정 모범 업소, 그 다음 입구에도 뭐 모범 가격 업소 해가지고 그런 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명패 같은 게 학생들이 먹기에는 가격 부담 전혀 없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장조림까지 기본 반찬이면 이게 정확하게 부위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보통 저희가 돼지고기로 장조림할 때 사태나 안심을 많이 쓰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방질은 거의 없고요. 완전히 이제 살코기 위주의 부위인데요. 저희가 장조림을 길다랗게 어머니들이 찢어주시잖아요. 근데 여기는 약간 칼로 이렇게 썰어낸 듯한 주사위 모양의 그런 고기거든요. 그래서인지 어쩔 수 없는 그 질깃한 식감, 퍽퍽한 식감. 네. 여기 양념장은 너무 맛있는데 이게 조금 조금 질기다는 게 아쉽습니다. 이거 안 질기다. 복불복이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저희가 이렇게 시킨 게 한 상이 나왔고 이렇게가 10,500원입니다. 찬도 지금 여기에 5개, 이것까지 6개, 그 다음에 메인 2개까지 해가지고 10,500원이면 가격 진짜 괜찮네요.
김치찌개도 김치 아주 푸짐하고 그 다음에 돼지고기도 되게 푸짐한데 이게 1인분이라는 거 생각하면 정말 많은 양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 두루치기인데 약간 국물 자작하게 해가지고 당면도 들어가고요. 위에 부추 올라가고 막 새빨갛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간장 베이스의 그런 두루치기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셀프바에는 없지만 바로 또 구워서 내어주시네요. 뭔가 좀 고소한 냄새가 난다 했는데 이거 냄새였나 봐요. 약간 투박하게 생긴 그런 계란말인데 아주 두껍고요. 요거는 또 이제 케찹도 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케찹은 냉장고에 셀프니까 갖다가 뿌리면 됩니다. 자, 또 명필 아닙니까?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두루치기 자체는 뭔가 불고기스럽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고기 잡내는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 전반적으로 단맛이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그런 두루치기였습니다. 약간 맛도 불고기스러운데요? 네. 우리가 불고기 먹을 때 고춧가루 살짝 뿌리면 이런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의외로 자극적이지 않다. 순하다. 좀 기름지긴 한데 집밥 같아. 집밥? 아, 이게 계란만 있는 게 아니라 속에 야채도 아주 튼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계란말이 진짜 맛있다. 아, 이거까지 주시는 거는 진짜 인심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만 해도 10,500원 감사한데 계란말이까지 주시다니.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셀프바에 있던 어묵입니다. 달짝지근한 전형적인 어묵볶음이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깻잎. 달다. 김치찌개에도 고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고기랑 김치랑 이렇게 해가지고 달제. 약간 <laughs> 백종원 형님 느낌. 요거는 내가 생각했을 때 땡초 하나 썬그려 넣으면 딱 우리 스타일 될 것 같은. 맛은 있는데요. 약간 달짝지근하고 좀 더 칼칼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당면까지.
어묵 밥도둑. 아, 대왕 계란말이.
계란 정도.
아, 밥 하나 바로 추가했습니다. 아, 밥도요, 이게 절대 적은 양이 아닙니다. 꾹꾹 눌러 담아가지고 여기 보시면 밥알이랑 밥알 사이 빈 공간이 없어요. 아, 근데 두 개 다 양이 너무 많네.
진짜.
고기 같은 경우에는 국산은 아니고 미국산 고기인데요. 그런 거 감안해도 양은 정말 푸짐합니다, 진짜. 근데 이런 대학가 밥집 투어 해도 괜찮겠다. 일단 동아대 이모식당 무조건 가고. 아, 동아대는 근데 이모식당보다 계란말이 두툼하게 우리가 막 술집에서 시킨 것처럼 이쁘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요, 들어갈 거 다 들어가 있고 빵빵 해가지고 공짜로 얻어먹기 죄송할 정도입니다. 오, 깻잎지도 제가 딱 좋아하는 정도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짜지면 밥을 너무 많이 먹어야 돼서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딱 적당한 짠 정도고, 반찬들 하나하나 자극적이지 않고 은근히 순합니다. 제가 태종대 근처에서 알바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근처 식당을 여러 군데를 제가 가봤겠죠. 근데 거기는 약간 관광객분들께서 낚일 만한 식당들이 덜어 있어요. 다 그렇다는 게 절대 아니라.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여기가 태종대 바로 앞이거든요. 살살살 걸어오셔가지고 차라리 여기서 식사 함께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트.
하트 아이가?
하트라고 그렸는데 아니네요. 와, 다 먹었는데 가성비가 진짜 너무 좋네요, 진짜. 네, 아, 감사히 잘 먹고 나왔는데 저희 둘이서 이렇게 먹고 밥 하나 더 먹었는데도 11,500원밖에 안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눈을 찌푸리고 있나요? 어디 가서 해야지 이게 눈이 안 찌푸려질까?
진짜 대학가 앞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푸짐한 인심을 저희가 제대로 느끼고 나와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확실히 해대생들은 모를 이유가 없습니다. 일단 밑반찬을 셀프로 눈치 보지 않고 갖다 먹을 수 있는 점과 밑반찬이 되게 위생적으로 관리되고 있음을 볼 수 있는 부분들. 보통 이런 백반집 가면 우리가 재활용에 대한 걱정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먹을 만큼만 덜어 먹으면 그럴 일이 거의 없다고 봐야겠죠. 그 다음으로 살짝 아쉬웠던 부분 같은 경우는 김치찌개가 좀 달달했던 부분이에요. 조금 더 얼큰했더라면 더 맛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다음에 오게 되면 어머니께 조금 칼칼하게 부탁드려보고 싶습니다. 계란말이도 너무 좋았고 어머니도 친절하시고 확실히 대학가 앞에는 이런 집들이 또 있어줘야 학생들이 또 웃으면서 밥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여튼 오늘도 너무 감사히 잘 먹고 저희는 또 다음번에 멋있는 식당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부상투혼입니다. 아, 요새 인터넷에 이게 굉장히 또 핫한 주제던데 약을 먹을 때 물을 먼저 마시냐 약을 먼저 먹냐, 무조건 약 먼저 아닙니까?
당연히 당연히 약 먹죠.
근데 이거는 진짜 맛없어.
나 원래 먹어야지.
자, 시네추라 협찬 아닙니다. <laughs>
더 먹었나?